어, 어 들어와. 어. 음, 그래. 어디 보자. 보니까 둘은 연인은 아니야. 친구지, 친구면. 어.
친구?
네.
맞지?
스물두 살?
<laughs> 소름 돋지, 지영아.
네, 스물두, 스물두 살.
지영은 몇 살?
진짜 소름 돋지, 그지? 그냥 딱 봐도 친구야.
니네 언제, 어, 언제부터 친구야?
아, 그 사촌이.
아, 친척이구나.
아, 사촌이야. 니네 뭐해? 학생?
아, 저 대학교 다니다가 다른 학교로 가고 싶어서 재수.
어, 어. 어, 지망하는 과가 있었다는 게?
어, 네.
뭐?
부동산학과요.
아, 갑자기?
오, 좋은, 여기서 물어봐라요, 부동산지.
어. 음, 그래.
보건이 다 좋은데 어둡다. 보건이 다 좋은데 어둡다. 너 얼굴에 지금 근심 걱정이 가득 차 있어. 너 모르지?
네.
그냥 딱, 어, 난 들어올 때 근심 걱정, 근심 걱정 하면서 들어오고 있어. 어, 들어와. 어. 근심 걱정, 근심 걱정. 네 나이에 뭐가 이렇게 우환이 많은 표정을 짓고 왔어? 뭔데 고민이?
그래, 무슨 일이야?
아, 근데 제가 수근이 형 때문에, 수근이 형 때문에 어, 명품에 중독이 됐거든요.
어?
형 때문에 명품에 중독이 됐거든요.
명품에? <laughs> 야, 야, 나 미안한데. 야, 나 명, 일서, 야, 신발도 프로스펙스야.
명품이 일도 없는 앤데 무슨.
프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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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스펙스야. 야, 무슨 명품이야. 프로스펙스야.
제가 초등학교 때 수근이 형을 서래마을에서 봤거든요.
어.
근데 제가 그때 되게 마르고 키가 작아가지고
어.
어.
키가 안 클까 봐 걱정을 엄청 많았거든요.
어.
어.
근데 형이 그때 어, 너도 막 나처럼 부모님 말씀 잘 듣고 하면 막 키가 큰다 그러신 거예요.
어.
그때 제가 키가 작고 막 그래가지고 아, 형이 막 요만처럼 보이는, 엄청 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오늘부터 엄마 말씀 열심히 듣고
어.
어.
형에 대해서 약간 팬심 이런 게 가득했었는데
어.
어.
고등학교 때인가 아, 페이스북 보다가 그 톰 브라운 모델 중에 닉 우스터라고 그 막 멋있는 모델 있잖아요.
어. 어. 어.
근데 형이 딱 그 모델 같은 거예요. 형이 딱 그 모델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톰 브라운 그 브랜드에 빠져가지고
어, 진짜로?
지금까지 계속 사고 있어요.
너 괜히 여기 나오고 싶어가지고 얘 때문에 뭐 이거 명품 저기 막 중독됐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제가 그래서 증거 사진도 가져왔어요.
증거 사진을?
네.
너 괜히 여기 나오고 싶어가지고 얘 때문에 뭐 이거 명품 저기 막 중독됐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제가 그래서 증거 사진도 가져왔어요.
증거 사진을?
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디가 명품 있어요?
어디가 명품이야?
어디가 명품 있어?
이 가디건.
가디건이 명품이야? 내 거 아니야.
탐브라이라는 얘기지 지금
네.
어, 이거 내 거 아닌데?
네 얘기는. 이거는 얘는 협찬이잖아. 얘 옷이 아니라.
어, 우리 오해하지 마. 나는 진짜 미안해. 탐번이 이게 뭐야, 뭐야? 탐번이 이게 뭐야, 뭐야? 나는 진짜 명품 이 형이 알아. 나는.
그냥
충격 먹었어요.
나 아디다스 잘못. 어?
충격 먹었어요. 모르신다 해서.
아니 이건 지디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더 유명해진 그런 브랜드.
비싸네요.
너 얘 때문에 빠진 거야? 지디 때문에 빠진 거야? 솔직하게 얘기해봐.
네. 먼저 보긴 봤는데 지드래곤이 더 멋있게 입으시더라고요.
그치?
야, 바탕에 날 까려놓고. <laughs>
심지어 이거는 진짜가 아닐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아이, 그러지 마. 우리 또 스타일리스트 애들이 있는데, 야, 그렇게 얘기를 하냐.
아니 그게 아니라 왜냐면
아, 그래서 이거 입고 왔구나. 괜찮네. 그래, 아, 뭐 이거 괜찮은데 포즈가 내 이런 포즈를 했네. 어우, 나도 짜증이 난다. 야. 어우, 어우, 진짜로.
이제 보통 개그맨, 개그맨들 사진 찍고 이러면은 뭔가 좀 재밌는 거 좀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하면 뭐 이런 거 하나씩 하잖아요.
뭘.
그거
이거 멋있는 거예요. 재밌는 거 아니에요. 아, 왜 재밌대? 멋있잖아.
누가 봐도 재밌는 건데 무슨 소리야.
야, 지영아, 이게 재밌냐?
재밌는 거 웃길라고, 웃길라고 딱 한 건데 뭐.
야, 그래서 그런 거 하나 얼마에 그 지금 입고 있는 가디건?
이거 위아래 백팔십이요. 위아래 백팔십이요.
위아래 백팔십.
너 안에 그 티셔츠도 톰브라운이야?
아니요, 이건 다른 브랜드.
그건 뭐야? 열어봐. 오픈해봐. 뭔, 어?
겐, 네.
겐, 어. 왜? 티는, 티는 왜 안 했어?
아, 너무 다 세트인 것 같아서.
아, 세트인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게 뭐, 어, 얼마나 네가 중독인데?
공부를 하루에 한 몇 시간 하면 그 옷 보는데 한 여섯 시간 정도 쓰거든요.
아, 이, 이 관련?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 써, 네가 사는 게?
한 달에 용돈 받으면 다예요.
얼마인데, 용돈이?
한 백오십에서 백칠십.
너 뭐 많이 받네, 용돈?
막 집에 가면 행거에 막 브랜드 옷이랑 신발이 방에 막 다 있어요.
어. 어. 음.
와.
너 그러면 백오십 한 달에 용돈 좀 가격이 그거보다 더 비쌌을 땐 어떻게? 돈을 모아서 사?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사놓고 아 이거 언젠간 신겠지 하고 사는, 네, 그런 것도 막 친구들이 자기 이거 못 구했으니까 좀 팔아라 하면
좀 아끼는 것들. 오, 그런 거 더 비싸게 해봤잖아, 그지?
네, resell 붙어서.
어, 네가 갖고 있는 물건 중에 가격 많이 붙은 것도 있어?
어, 네.
최고 비싼 건 어느 정도까지 지금?
팔십만 원,
와, 얼마에 사서?
이십만 원.
형 궁금한 게 있는데 리미티드 에디션 같은 거 구하기 어려운 거 있잖아.
네.
너도 그런 물건이 있어?
어, 네.
많아요, 많아요.
톰 여기 많아? 그런 거는 가, 가격 뭐야 그래서?
어떤 거, 뭐, 뭐 있니 그런 거지?
지드래곤이랑 나이키랑 콜라보한 거.
그냥 지디 팬 아니야? 그냥 지디 팬 아니야?
아니에요, 진짜. 그냥 옷을 좋아해요. 어, 네.
이게 처음 시작한 거 아니야, 이걸로?
네, 이게 형이 가디건 입으셔가지고
아, 이걸로 시작한 거야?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어.
내가 미안한 건 뭔지 모르고 입었다는 거야. 어떻게 그런 건 어떻게 사? 근데 줄 서서 사는 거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거 그런 건?
응모해가지고 당첨돼서도 사고 아니면 좀 resell 가격 주고 좀 더 비싸게 사거나.
어. 어. 택시 타고 부산까지 가니 너? 진짜 그 사러?
네.
근데 그거 왜 택시, 택시를 타고 가?
그때 면허증이 없고 새벽에
케이티엑스, 어?
새벽에?
새벽에?
새벽에 안 가면 못 사는 상황이야?
새벽에
그때 줄이 너무 많이 서가지고
얼만데?
그때 백, 택시비 삼십육만 원 나온 거.
택시비 왕복?
아니요, 갈 때만.
갈 때만
아, 편, <laughs> 편도로?
네.
모범 타고 갔냐?
얼마짜리 샀어? 가서
백이십만 원.
그럼 거의 백육십만 원짜리 산 거네.
백이십만 원에 어.
뭐 샀는데 부산 가서?
발렌시아가.
그거는 왜? 지디?
네, 아니요.
그럼
그냥 어, 지드래곤도 그거 신었어요.
아, 신발!
아, 얘는 그냥 지드래 지...
아, 아 그거 그거. 그래도 저기 보거나 그래도 고맙긴 한데 뭐 형 사진 보고 꽂혔다고 그러는데. <laughs>
이건 말이 아니, 이건 얘가 핑계고, 이건 지드래곤이 뭐 하면 그냥 사는 거야.
다른 사람 멋있게 본 연예인 또 누구 있니? 지디 말고.
음, 별로 안 좋아해서.
아, 다른 연예인들은 안 좋아하고.
네.
이수근, 지디 딱 두 명이네.
어, 네.
야, 그러면은 보근아 너 지금까지 명품 사는데 쓴 돈 대략 한 얼마 정도 돼?
한 사, 오천만 원 정도?
사, 오천?
사, 오천. 이야. 부모님은 아시니 근데?
네.
뭐라 그러셔?
용돈 많이 쓴다고 카드 달라 했는데 제가 학원 다니니까 밥을 사 먹어야 되잖아요.
어. 어.
제가 학원 밥을 못 사 먹잖아 해가지고 카드 안 뺏겼어요.
어. 아.
아니, 뭐 다 좋아. 나는 이거는 개인의 어떤 취미라고 생각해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모으고 뭐 하는 거 좋은데 또 잘 생각해. 너 지금 스물두 살이지. 이제 군대도 갔다 와야 되고.
네.
그지? 아직 학교도 안 들어갔어, 심지어.
네.
아무리 부모님이 뭐 도움을 주시고 한다고 해도 한 달에 용돈 백오십만 원 주는 거는 굉장히 많이 주시는 거야. 어?
그렇죠, 그렇죠. 뭐.
근데 그거를 조금이라도 네가 유익한데 뭐 쓰든가 아니면 좀 모으든가 뭐 네 스스로를 위해서 투자를 하든가 뭘 해야 되는데 그냥 계속 그 옷만 산다? 나는 이거는 내가 볼 때 너 되게 쓸데없는 짓 하고 있는 거거든?
사는 거야 본인 투자니까 버리는 거 아니니까, 그지?
아니 근데 사실 먼저 내가 볼 때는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거에 좀 투자를 하면 어떨까?
좋긴 한데, 어. 걔가. 어.
어, 네.
형의 밝음을 닮아.
어...
왜 그거?
그래, 이거를 닮지 말고 얘는 이걸 뭔지도 모르는 애야. 그냥
그러니까 봐봐, 내가 보여줄게. 내가 오늘 입고 온 걸 보여줄게. 내 이렇게 이렇게 입었잖아. 이렇게 입었는데 집에서 올 때는 이렇게 반바지 입고 이렇게 이렇게 반바지 입고 이렇게 왔단 말이야. 티 입고 뭘 그래 이렇게 입고 왔다가 이건 이런 건 내 옷이야. 그러다가 얘는 이거 입고지 이렇게 입는 거야. 어 이렇게 어 <laughs> 이런 거라 그러니까.
그건 누가 봐도 네 옷이야.
하여튼 뭐 고맙다야. 어쨌든 내가 입은 옷 보고 나도 하나 알게 됐다.
사인해줘.
어, 어, 해놨어요.
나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뭐 명품을 뭐 사가지고 뭐 걸치고 이러면 되게 어? 기분이 좋고.
사인해줬다.
그래. 어.
멋있다. 자, 톰보를 계속 해야 될지 너 미래를 얘가 얘기해 주면 알았지?
네.
얘가 하라는 대로 하면 돼. 자, 하나 딱 집어와. 어, 위아래 세트구나, 트레이닝복.
네.
줄이 여덟 줄 가 있는데?
저 이거요.
어, 그거 딱 줘, 이렇게, 이렇게 딱 주고 얘, 얘를 이제 보는 거야. 자, 오방기야 얘기해줘라. 보근이의 인생 앞으로 톰을 너무 좋아하는 보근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을지 얘기해줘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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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정신 차리란 얘기야.
정신 차리란 얘기야.
빨리 합격해서 효도하는 그런 아들이 됐으면 좋겠다.
네.
화이팅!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아, 키도 크네.
신발은, 신발은 구인데
신발, 어, 멋지네. 어, 멋지다, 보근아!
네.
아이, 멋지다, 이 녀석.
감사합니다.
나 지금 알았어. 어.
언제 찍으신 거예요? 그거?
몰라. 내 기억도 안 나. 저런 게 왜 있어? 근데 제가 찾은 거?
네.
어, 제가? 아, 대단하네.
빨강, 하양, 파랑 그게 톰브라운의 상징이야.
하나 사다 줘라.
뭘 사줘?